아이씨, 인자
다시 하면 되잖아.
다 잊어먹은데.
다시 하면 되잖아. 다시 천천히 하면 돼.
예, 오늘도 이쁜 사구대를 보여줍니다. 감사합니다. 아, 같이 온 일행들도 지금 옆으로 찾고 있습니다. 배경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름다운 새소리, 맑은 공기 마시면서 그리운 님을 또 반겨주십니다. 산행하시는 모든 분들 안산, 절산, 풍산하시기를 바라며 오늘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작업 들어갑니다. 6월 14일, 2020년 6월 14일 아침 6시 출발하여 정상에서 바라본 오늘의 사구 산삼입니다. 감사합니다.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그대로 들고 있으면 됩니다. 그대로 들고 사진 찍으면 됩니다. 내가 이제 작업 들어갑니다.
그 동영상에 찍히겠죠, 지금요.
예, 찍히고 있습니다.
그대로 두고 있어요.
예. 아, 다 작업하기가 좀 그렇네. 나무 뿌리가 또 걸리네. 이래 되면 뜰할 염려가 많습니다. 그 막내 있어. 막내 있어. 흙이 비가 오나나 흙이 많이 묻었다. 아, 그래, 안 좋다.
대가 약하지 않습니까?
예, 상구 때 아까 전에 가면 뭐하다. 상구 때 가면 뭐하다. 올라가.
대가 약해.
그래도 뭐 할만하네.
옆에서 올라오네. 볼피는 뭐 한번 봉지 내주세요.
이제 꺼도 됩니다.
예?
그대.